세상이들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세상이들과 같이 레인보우 프렌즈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볼게요.
두 그림을 보고 틀린 부분을 찾아요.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빨리 찾아야 해. 난이도 999레벨. 이 중에서 하나만 다른 게 있다고. 99%는 이 문제를 못 풀 거야.
그럼 여러분도 같이 풀어보고 맞춘 개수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과연 모든 문제를 맞추고 상위 1%가 될 수 있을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시작하기 전에 이 틀린 그림 찾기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정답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빠상님과 세상이들이 맞춰주세요.
좋아요.
그럼 시작!
그럼 한번 맞춰볼게요. 일단 블루랑 그린이 보이죠?
좋아요.
일단은 블루의 눈! 왼쪽 눈이 달라요.
눈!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다르고요.
맞아요.
하나 찾았고.
단추 눈이죠?
근데 몇 개 찾아야 되죠?
총 5개 찾아야 돼요.
잠깐만, 시간이 없네. 그린이도 눈이 다르네.
아, 정답, 정답.
눈동자가 다르고요. 그 다음에는 어디 보자. 저기 여기 탈출구 문 색깔 3개 찾았고요.
오, 예리한데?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나뭇잎. 나뭇잎이 좀 비었어, 이쪽이.
오, 맞아요, 맞아요. 이제 하나 남았죠?
잠깐만요, 하나. 마지막 하나.
흐흐, 배경을 잘 봐보세요.
두두두두. 배경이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뭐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요.
잠깐만요.
시간이 없어.
저는 모르겠어요. 마지막 하나.
바로 정답은 블루 뒤에 꽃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아, 여기 꽃이 하나.
하하.
아, 다르죠. 아, 여기서는 4개 맞췄고요.
그럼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이 그림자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아, 이거는, 누가 봐도 1번 아닌가요?
<laughs> 1번은 누구죠?
1번은 보라 아빠죠.
맞아요.
그리고 2번은 레드, 3번은 노랑이, 4번은 보라거든요.
다들 머리가 정말 동글동글하거든요.
아, 다 동그랗네, 머리가. 아, 너무 어려운데요?
그쵸? 한번 맞춰보세요.
아, 여기 손가락을 보니까 딱 보라 아빠랑 똑같네.
<laughs> 저런 손가락이 보라 아빠 말고도 또 있잖아요.
아, 그죠? 아, 이거는 4번.
<laughs>
4번 보라 같아요.
바로 보라였습니다. 정답!
다음 문제는, 뭐야, 지금.
이번에도 틀린 그림 찾기. <laughs>
블루가 케이크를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린이도 케이크를 먹고 뚱뚱해졌어요.
아, 뚱뚱이. 아, 저 발견했습니다. 뚱뚱한 그린이 배꼽.
하하, 맞아요.
배꼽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는 그린의 이빨.
하나 맞췄고.
여기 조금 나왔죠?
정답!
벌써 두 개 맞췄고요.
2개.
다음은 블루도 뭐 다른 점이 있지 않나? 아, 블루가 여기 케이크가 묻었네.
아, 맞아요.
세 개 찾았고요. 아, 저 이제 또 금방 발견했거든요.
또 뭐죠?
이쪽에 그 사슬.
아, 장식이 있는 거.
그죠?
와, 꽤 어려운 거였는데.
하나 더 찾아야 되죠?
맞아요. 마지막 하나.
아니, 하나가 어려워.
여러분은 찾으셨나요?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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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잠깐만, 하나가 너무 어려운데? 아, 여기. 분홍 색깔.
정답!
그죠? 동그라미 색깔 다르죠?
와, 다 맞췄어요.
넘어갈게요. 뭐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알파벳 버전 블루잖아요.
맞아요. 이 수많은 블루들 중에서 다른 게 딱 하나 있거든요.
아, 다른 게 있대요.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첫 번째 줄은 다 똑같아요. 두 번째 줄 보면은 똑같고, 세 번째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지.
줄도 똑같고, 네 번째, 벌써 놓쳤나?
꽤 어려울걸요?
잠깐만요. 네 번째.
시간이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
잠깐만요. 다 똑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모르겠어. 잠깐, 뭐야?
맞춰보세요. 이걸 맞추면 1%의 아주 틀린 그림 찾기를 잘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죠.
아니, 저 진짜 안 보여요. 뭐야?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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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만. 잠깐만!
2, 1.
아, 저 못 찾았어요. 찾았나요, 여러분들? 진짜 어려워요.
다들 찾으셨나요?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단추 눈이 다르게 생겼어요.
추가 시간, 추가 시간. 단추 눈. 아, 눈만 봐볼게요. 그러면 눈만 쭉 봐볼게요.
알겠어요?
눈이 똑같은데? 아, 근데 저 진짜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바로 네 번째 줄 첫 번째 블루 보이시나요?
아, 이게 뭔가 다르게 생겼네.
<laughs>
선이 진하고. 아, 이거 진짜 어렵다.
맞아요.
이거 맞추면 상위 1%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다음. 뭐야?
알파벳.
알파벳. 알파벳, 여기 F랑 이렇게 N이 있는데, <laughs> 잠깐만요.
<laughs>
N이 맞았나봐. 이때 눈이 부었어.
맞아요. 이때 마지막에 맞아서 부었었죠.
아, 그죠. 부었고.
<laughs>
아, 여기 I가 너무 귀엽게 있네요.
그죠? 두 개 맞췄고요.
귀엽. 두 개 찾았고요. 이번에도 쉽지 않은데? F도 하나 뭔가 다른 게 있나 했는데, 이쪽에 이빨이 다르고요.
아, 맞아요.
그 다음에, 동굴에 여기 뭔가 뾰족한 게 다르죠?
그쵸, 그쵸. 이제 하나.
아니, 하나가 너무 어려워.
<laughs> 나머지 하나 찾아보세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마지막 여기, 여기, 여기.
발견했어요? 오, 정답, 정답!
아, 이거 이번에 다 맞췄죠?
와, 잘 찾으시네.
아, 이제 점점 익숙해지고 있어요.
좋아, 좋아.
네, 그럼 이제 다음 문제. 이번에는 진짜 알파벳은? 아, 여기 실루엣과 똑같은 알파벳을 찾는 건가요?
맞아요.
정말 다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조금씩 다르거든요.
아, 한번 봐볼게요. 일단 F가 이렇게 I랑 K를 같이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요 날개가 특이한데 1번이랑 2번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일단.
맞아요. 오, 예리한데?
그죠? 그러면은 뭐가 다르다는 건데, 뭐가 다르지? <laughs> 잠깐만. 아, 요거랑 요거랑 모양이 달라요.
아, 위치가 다르죠?
어? 그럼 그죠? 눈의 위치가 다른 건데, 근데 이거랑 똑같지 않아요?
<laughs> 근데 뭔가 살짝 또 달라요.
잠깐만요.
더듬이를 잘 봐보세요.
더듬이? 아, 시간이 다 됐는데 저 왠지 2번 같거든요?
왜죠?
이게 잘 티는 안 나는데 밑에 뭔가 더듬이가 작아요.
아, 그죠?
얘는 좀 큰데. 그리고 눈이 모양이 다 얘네는 셋은 똑같은데 얘는 다르거든요?
아, 예리하시네. 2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어려운 문제였죠. 그럼 다음! 어? 뭐야?
아, 정말 귀엽죠?
귀여워. 귀여운 아기 레인보우 프렌즈. 지금, 아, 이거 감상할 때가 아니야. 자꾸 못 맞추고 있어요. 잠깐만.
<laughs>
일단 보라 색깔 여기 눈, 뭐지? 물.
물, 맞아요.
물 다르고요.
정답.
뭔가 애들 하나씩 좀 다를 것 같은데 봐볼게요.
좋아요.
어디 또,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laughs>
아, 이거 레드 얼굴 색깔.
맞죠?
그죠?
엄청 잘 보이죠?
핑크네. 핑크고요. 지금 두뇌 풀 가동.
<laughs> 3개 남았어요.
블루의 여기 앞니.
오! 오, 아주 잘 맞추고요.
앞니가 다르고요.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니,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
<laughs> 2개 더 찾으면 돼요.
아, 잠깐만, 저 보고 있습니다. 여기 그린에 여기 뭔가 그림자 다르고요.
아, 맞아요.
아니, 오렌지도 하나, 아, 오렌지 여기 파란 색깔, 초록 색깔.
오, 정답!
오, 색깔 차이가 있고요.
한 친구씩 가지고 있었죠?
아, 그죠? 다 맞췄고요. 다음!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아, 이거는 여기 뭐가 블루에 머리가 다 다르네. 한번 봐볼까요?
그죠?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아, 잠깐만.
<laughs>
1번은 이거 로블록스 베이컨 머리.
그죠? 머리가 풍성하죠?
그죠? 2번은 이거 포켓몬스터 팬텀 아니에요.
맞아요. 모자를 쓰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되게 귀엽네.
<laughs>
세 번째는 산타 블루.
산타블루 귀엽죠?
아, 우리 집 냉장고를 다 먹을 것 같은.
<laughs>
네 번째는 왕관. 왕관 블루.
과연 무엇일까요?
아, 이거는 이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니까 산타 블루가 아닌가.
아, 그럼 정말 좋겠죠?
그죠? 그치만 그래도 블루는 노란 왕관이죠.
아, 맞습니다. 이건 좀 쉬웠죠?
이거는 그죠? 다 맞췄겠죠? 다음! 어? 뭐야? 오렌지.
<laughs> 이번에 아마 최고 난이도가 될 것 같은데요.
최고 난이도.
<laughs>
와, 잠깐만요. 아까처럼 눈이 다를 것 같진 않고 뭔가 요 상자가 좀 다를 것 같아요.
이번 거 진짜 어렵거든요. 꼭 맞춰보세요.
이거는 맞추면 몇 퍼센트죠?
이거 맞추면 0.1%?
0.1%. 와, 그럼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저 지금 보고 있거든요.
힌트를 드리자면 좀 위쪽에 있어요.
네. 좀 위쪽에, 위에부터 한번 마우스를 따라서 한번. 이거 뭔가 이 문양이 다를 것 같은데.
이제 꼼꼼하게 봐보세요.
좋아요. 제가 볼 때 세 번째, 네 번째 줄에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째서죠? 위쪽인데? <laughs>
아, 그래요? 아니, 1, 2번은 이렇게 너무 금방 찾으니까. 잠깐만. 아, 시간이 없다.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못 찾겠다. 잠깐만.
<laughs> 알겠어요.
10초만 더 주세요. 10초. 10초 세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이거 맞춘 사람 있나요?
땡땡땡땡땡땡. <laughs>
모르겠어요.
아, 이거 진짜 어려웠죠?
정답 알려주세요.
두 번째 줄에 마지막에서 두 번째예요.
마지막 두 번째? 이제 이거래요. 한번 찾아볼까요? 뭐가 다른지.
뭐가 다를까요?
봐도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아, 여기 오른쪽에 뭔가 이게 없는 건가? 여기 하얗거든요?
아, 맞아요.
여기는 약간 노랗고? 이거 맞아요?
저것도, 네, 맞아요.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
<laughs> 저것도 없고, 그리고 오렌지 이빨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아, 이 이빨이 하나 더 많네. 아, 두 개나 달랐네.
맞아요. <laughs>
와, 이거 맞추신 분들은 진짜 엄청나게 잘 맞추는 거죠.
그쵸, 굉장히 어려웠죠?
아, 저도 못 맞췄고요.
<laughs>
다음! B의 진짜 그림자는?
과연 뭘까요?
아니, 잠깐만. 일단은 봐볼까요? 눈이 이렇게 눈썹이 숑숑 났는데, 일단 2번이랑 3번은 탈락.
그죠?
눈이 다르죠? 생긴 게.
그죠? 3번은 좀 소문자처럼 생겼죠?
그럼 이제 1번이나 4번인데, 뭔가 여기 피가 여기가 볼록하거든요?
아, 예리하시네.
그죠? 그랬을 때 4번이 이렇게 볼록합니다. 1번은 뭔가 이렇게 짤뚱해요. 그래서 정답은 4번.
그죠, 그죠?
아, 이거는 비교적 쉬웠고요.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 이거 명탐정 주황이와 핑크 아닙니까? <laughs> 잠깐만.
맞습니다.
아, 눈이 너무, 눈동자가 너무 없네.
<laughs> 아주 초롱초롱하죠?
아, 자, 일단 눈이 다르고요.
정답.
그 다음에는 어디 보자. 아, 이게 뭐 밥이 채워졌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고요. 이거 오렌지, 영어.
아, 맞아요.
모자가 달라요.
웃고 있죠?
그죠? 아주 신났고요. 그 다음에는, 아, 여기 이쪽 바닥에 상처 뭔가 주황이 표시가 돼 있고요.
오, 바닥, 바닥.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배경에 두 가지가 있어요.
배경, 그 어렵다는 배경.
<laughs>
찾아볼게요. 잠깐만, 아, 시간이 없죠?
어떻게?
띵동띵동띵동. 아, 네. 아, 맞추고 싶어.
찾아주세요. 안 돼, 안 돼.
아, 네.
<laughs>
아, 정말. 야, 너무 어렵다.
틀린 그림 찾기는 다 못 맞추시네.
아, 잠깐만요. 와, 이거. 아, 저 알았어요. 하나. 이거 밧줄, 밧줄.
뭐죠? 맞아요, 맞아요.
밧줄이랑 한번 한번 찾아볼게요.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지금 추가 시간.
주황이 근처를 잘 봐보세요.
발견했어.
오!
여기 종.
아, 맞아요.
아, 종까지. 아, 저는 3개 맞췄네요. 추가 시간 빼면은.
그렇군요.
그럼 다음. 뭐야, 잠깐만, 누구야?
<laughs> 그린이 귀엽죠?
레드 옷을 입은 그린이가 있거든요. 눈에 들어갈 것은 한번 봐볼게요.
좋아요.
그린이 약간 눈이 어지럽거든요.
<laughs> 뱅글뱅글 안경이죠?
뱅글뱅글한 눈이 있고요. 안경. 2번은 뭐죠? 이쁜 눈?
초롱초롱 눈.
초롱초롱 눈. 3번은? 3번 그린이 눈. 4번은 도넛.
도넛. <laughs>
아, 그러면은 제가 지금 좀 배가 고프니까 <laughs> 도넛 눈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배경도 그린색이거든요, 이게.
그럼 안 보이잖아요. 아, 맞네.
그치만 원래 그린이의 눈은 3번이죠.
아, 맞아요. 3번 정답.
정답. 다음. 이거 알파벳 로어 자동차거든요.
맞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여기 캡, 이게 ABC 영어가 다르고요.
오. 그죠?
그 다음에 <laughs> 잠깐만, 이거 블루 모자잖아요. <laughs> 잠깐만. 아, 블루 모자 쓰셨네.
왕관을 쓰고 왔죠?
그죠? 두 개 찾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자동차 입 모양이 달라요.
아, 맞아요. 웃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는 이거 구름.
구름! 정답!
그럼 이제 하나 남았는데, 아니 하나는 발견했어요.
맞아요. 과연?
아, 이것도 이 바퀴가 반대로 돼 있어요.
아, 잘 맞추시네.
다 맞췄고요.
좋아.
다음! <laughs> 잠깐만, 뭐야. 아, 이게 제일 어려워.
<laughs>
아, F의 틀린 모습. 제가 이번에는 맞춰볼게요.
맞아요. 이거는 그래도 좀 쉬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지금 찾는 중.
다른 F는 누구일까요?
아! 잠깐만요. 이게 눈이나 이빨이 다를 것 같거든요. 일단 얘네 두 번째 줄까지는 괜찮고, 세 번째 줄, 예!
아!
이 친구 이빨이, 아, 뭉툭하네.
맞아요.
그죠? 이 친구가 정답이겠죠? 다음! 오렌지.
진짜 그림자는?
일단 1, 2, 3, 4번이 있는데, 1번은 여기 밑에 이빨이 <laughs> 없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1번은 탈락.
탈락, 탈락.
2번, 3번, 4번 중에 볼게요. 잠깐만, 얘네들이 보면은 뭐가 다르지?
굉장히 비슷하죠?
다 똑같은데? <laughs> 다 똑같은데?
<laughs> 이게 마지막 문제거든요.
마지막 문제요? 아, 맞춰야 돼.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지.
마지막 문제를 맞춰야 돼. 아니, 근데 다 똑같아요.
조금씩 다른 포인트가 있거든요.
아, 이 친구는 아니에요. 이게 발가락이 하나 더 많아.
오! 맞아요.
2번이는 3번. 아! 맞췄습니다.
뭐죠?
정답은 3번! 이 친구는 꼬리가 없어요.
아, 맞아요. 정답, 정답.
그래서 정답은 3번. 아싸. 여러분들은 많이 맞추셨나요? 정말 어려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